췌장을 살리는 5가지 음식. 췌장염으로 고생하시는 분들 음식만 잘 선택해도 통증과 염증을 줄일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췌장염에 좋은 음식 5가지를 알려드립니다. 첫째, 미음 또는 죽. 가장 기본은 미음이나 죽. 췌장이 쉴 수 있게 도와주고 소화 부담을 최소화합니다. 단 기름기 소금은 절대 넣지 마세요. 둘째, 고구마, 감자, 단호박. 부드럽고 포만감이 높으면서도 췌장을 자극하지 않습니다. 찐 형태로 드시면 훨씬 좋아요. 셋째, 브로콜리, 시금치. 항산화 성분이 췌장세포를 보호하고 비타민C가 염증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 넷째, 흰살 생선. 고등어나 연어처럼 기름진 생선은 피하고 대구명태처럼 지방이 적은 흰살 생선으로 단백질을 보충하세요. 다섯째, 두부와 저지방 우유. 단백질은 꼭 필요하지만 부담을 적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부나 저지방 우유로 가볍게 챙기세요. 췌장은 가장 먼저 쉬게 하는 것이 치료의 시작입니다. 기름이나 자극진 음식 또는 과식만 피하셔도 회복 속도가 달라집니다.